안녕하세요. 카라시스템 박은경입니다. 오늘은 저희 카라펜에서 그 멀티 웹캠 기능이 많이 개선이 됐어요. 지금까지 카라펜을 굉장히 잘 많이 활용해 주셨는데요. 그 중에서도 웹캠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속되는 요청사항들이 있어요. 자, 그 부분들을 한번 개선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자 합니다. 자, 웹캠 영상 위에 판서를 할 수 있다라는 것부터 진행을 하겠는데요. 자, 먼저 우선 웹캠을 먼저 불러오는 거는 잘 아시죠? 자, 밑에 보시게 되면 기타 기능 선택을 눌러서 두 번째 오른쪽에서 외부 영상 불러오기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카메라를 불러올 수 있도록 이렇게 나오는데요. 현재 웹캠이 몇 가지가 있다라고 하면 그 해당되는 가지수만큼 모두 보여질 거예요. 저는 이제 에이치디 삼천을 먼저 불러왔고요. 자, 이 삼천 위에 이렇게 커서를, 그 전자펜을 가까이 대게 되면은 이러한 부분이 나타나요. 위에 툴, 그 바 형태를 선택을 하면 이동이 가능하시고, 자, 그리고 밑에 하단부에 오른쪽 모서리를 드래깅해서 쭉 크게 되면 이렇게 크게 나오게 됩니다. 아, 큰 화면을 보려니 조금 어색 어색하네요. 자, 이후에서 판서를 하는 경우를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. 위에 보시게 되면은, 자, 요 버튼을 한번 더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누르게 되면은 이와 같이 판서 모드가 바뀌게 되는 겁니다. 자, 판서 모드. 이렇게 판서 모드 바뀐 화면에서 판서를 직접 하실 수도 있고요. 자, 이번에는 그 판서된 내용을 변경하려면 이와 같이 펼치기 메뉴를 선택을 하셔서 색상을 바꾼다든가 혹은 이렇게 누르셔서 굵기를 변경을 한다든가 이렇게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지우개 같은 경우는요. 지우개는 여기 올 버튼만 있어요. 자, 모두 지우개 이렇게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실질적인 판서라든가 이러한 부분들 모두 다 진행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이 화면을 가지고 다시 한번 이동을 할게요. 눌러서, 자, 이번에는, 어, 오른쪽에 위치를 하고요. 자, 이 상황에서 자, 얘를 좀 더 키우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상황에서 이번에는 스티커를 판서 모드에 붙여넣기가 가능하다라고 했어요. 음, 자, 이 상황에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상황에서 저는 요 페이지를 붙여넣기 할 겁니다. 밑에 하단에 보시게 되면은 현재 페이지에 붙여넣기가 있죠. 자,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. 선택을 하고 다시 한번 화면을 보니까 어, 이게 이제 바로 하나의 한 페이지로 고정이 돼서 들어온 거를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됐다라고 하면 이 상태에서 이제 또 판서를 할 수 있겠죠. 요 부분은 이마이고, 자, 요 부분은 안경이고, 아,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얘기죠. 음, 입술이고, 자, 이렇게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 부분이 왜 필요한지 여러분들 혹시 이해가 되셨어요? 혹시라도 이제 실물 화상기를 여러분들이 사용하신다라고 하면, 혹은 이 실물 화상기 대용으로 웹캠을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. 웹캠이 비춰지는 이 화면을 고정을 시켜서 사용하시게 된다라고 하면 이게 바로 실물 화상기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. 실물 화상기는 가격대가 상당히 비싸거든요. 어, 물론 이제 저렴한 것도 있어요. 이삼십만 원대에 있지만 웹캠에 비해서는 여전히 비싸거든요. 뿐만 아니라 제가 좀 이따 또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핸드폰을 이와 같이 캠이나 혹은 실물 화상기 대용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실물 화상기는 누구나 있으시, 아니, 저기 핸드폰은 누구나 다 있으시니까요. 자, 그 다음 이제 한번 넘어가도록 하고요. 어, 만약 이 부분을 이제, 어, 요 사진 부분을 이제 삭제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 밑에 보시게 되면은 그 개체를 선택하는 모드가 있어요. 선택을 하셔서 쿡 누르셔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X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. 종료가 딱 되죠. 자, 두 번째 한번 또 다른 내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요번에는 어, 프레젠테이션 모드에서도 이와 같은 영상을 볼 수 있도록 개선을 했어요. 그동안은 우리가 프레젠테이션 모드로 들어가게 되면 안 나왔었잖아요. 자, 요 상태에서 한번 피피티 문서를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프레젠테이션이 딱 이루어지게 되면은 예전에는 이 영상이 사라졌어요. 왜냐면은 그 두 개의 영상을 동시에 불러낼 수가 없었거든요. 기존의 방식에서는. 요번에 그러한 부분이 해소가 됐고요. 자, 이와 같이 이제 피피티를 진행을 하시면서도 어, 영상은 그대로 존재할 수 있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부분으로 해서, 어, 확인을 하시면 보다 편하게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그 다음 화면으로 다시 한번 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은 지금 보면은 해상도가 변경을 한번 해주고 싶을 경우가 있어요. 기본 해상도는 육사공에 사팔공 해상도로 돼 있어요. 역시 환경 설정으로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하단부로 쭉 가게 되면 카메라 해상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. 현재 이 해상도는 에이치디급 화질이에요. 그래서 일구이공에 일공팔공을 지원할 수는 없기 때문에요. 자, 그러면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일이팔공에 일공이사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누르도록 하면은 해상도가 좀 더 선명하게 바뀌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모두 변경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.
자, 그러면은 또 한 가지 웹캠의 장비는, 그러니까 웹캠은 최대 네 개까지도 불러올 수가 있어요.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할게요. 자, 제가 그것 때문에 이제 풀에이치디 웹캠을 하나 더 구매를 했거든요. 자, 밑에 보시게 되면 풀에이치디 웹캠 요 부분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부분들인데요. 아, 너무 숙여졌네요. 음, 자, 이렇게 해서, 어, 얘 같은 경우에는 조금 화면 해상도가 높다 보니까 좀 이렇게 해지는 부분들이 있네요. 자, 요렇게 해서 할 수 있고요. 물론 이제 카메라가 하나씩 둘씩 더 많이 하게 되면은 실질적인 속도는 좀 느려질 수 있다라는 부분 감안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는 스마트폰을 웹캠이나 혹은 실물화상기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